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주운전 교통사고 합의금 왕초보 일 탄? 첫 번째 시리즈. 사실은 이게 몇 번째 찍는 영상인지 잘 기억도 안 나. 왜냐면은 찍었다 편집할 때 지우고, 찍었다가 고민하다가 지우고. 사실 제 입장이 좀 박쥐 같은 그런 경계에 서 있거든. 음주사고가 발생하면은 그 피해자도 치료를 받으러 오시고 가해자도 치료를 받으러 와요. 물론 가해자는 치료를 받으러 오는 게 아니라 양형자료라는 게 있거든. 앞으로 받게 될 수많은 징계가 있을 텐데 그 징계에 반성하고 있다는 증거를 제시하기 위해서 와요, 여기에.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음주사고에 피해자와 가해자를 항상 같이 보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당초에 음주 교육 그런 게 없어요. 의료인이 음주 교육을 받지 않아. 당연히 저도 그런 교육을 따로 어디서 받은 게 아니라 그냥 떠밀려서 천안에 이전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이유로 등 떠밀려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음주운전의 피해자와 가해자를 볼 수밖에 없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음주 합의금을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돼. 뭐 피해자는 음주 합의금을 이만큼 받았다고 알려주시고 가해자는 음주 합의금을 이렇게나 썼다고 한탄하고 계시고. 그래서 유튜버니까 그러니까 그에 대한 얘기를 조금 했다가 이게 딱 정확히 중심을 잡기가 되게 어려워요. 음주운전 교통사고의 합의금을 많이 받는 얘기를 하게 되면은 가해자, 가해자도 우리 한의원 환자잖아. 가해자가 좀 피해를 보겠죠. 그리고 음주운전 합의금을 조금 덜 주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피해자가, 우리 한의원 피해자, 우리 한의원 환자분들은 대개가 피해자에 속하죠. 그러니까 말 조금만 잘못하면은 어딘가 한 명한테는 욕을 먹어요. 그래도 적어도 피해자분들은 아 몰라, 잘 모르겠는데 한 천만 원은 받는다는데? 이런 얘기는 하지 말고, 가해자는 아이 그 별것도 아닌데 피해자 놈 그거 자해공갈당 그런 거 아니요? 왜 여태까지 치료를 받는 거냐? 이런 얘기는 좀 하지 말라고. 그래서 양쪽의 얘기를 동시에 좀 해볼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한의원에 오셨던 음주운전 가해자와 피해자분들이 했던 얘기들을 모아가지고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배열을 해가면서 나름대로는 좀 객관적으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나중에 보면은 서로 협상이 안 돼가지고 가해자도 피해자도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건데 다 그냥 기분만 상한 상태로 어그러지고 그런 경우를 많이 보거든. 상대방의 입장은 조금 상상이라도 조금 해봐야, 그래야지 적정한 합의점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의도에서 정말 처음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사고 난 직후. 자, 음주사고가 났어요. 음주를 한 사람이 쳤어. 뭐 세게는 아니고 그냥 콩 이렇게 부딪혔다고 그렇게 가정을 해보죠. 무슨 일이 앞으로 생길까? 이게 부딪혔으면은 피해자는 아주 조금이라도 좀 불편한 데가 생기겠죠.
지금 당장은 안 아플 수도 있어. 원래 모든 교통사고는 즉시가 별로 안 아파. 즉시 아픈 사람보다 오늘 밤이나 아니면 내일 아픈 사람이 더 많다고. 어쨌건 뭔가 쬐끔이라도 불편한 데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끼리 부딪혔으면 뭐 하다못해 기스라도 나겠잖아요. 뭐 이런 일이 생기면은 이제 가해자분들은 여유가 있으면은 변호사를 좀 만나보고서 대화를 좀 하고 상담을 하고 교육도 받고 그럴 테고, 그럴 여유가 없는 분들은 급하게 막 이것저것 공부해가지고 이제서야 뭔가 좀 나 큰일 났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겠지. 근데 가해자는 그런데 피해자는 공부를 안 해요. 변호사를 만날 리도 없고, 그냥 나는 그냥 치료를 받다가 나중에 형사합의금 뭐 이런 거 받으면 더 좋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정도겠지. 그냥 건성건성 이것저것 좀, 좀 자료를 찾아보면은 천만 원밖에 안 보여. 교통사고 음주운전 합의금은 천만 원은 받아야 된다 뭐 이런 거. 맨날 그런 것만 보니까 천만 원 준대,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이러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나중에도 사고 직후, 사고 난 다음에 시간이 흘러가지고 각자 뭔가 좀 알아보고 이게 아니라 사고 난 직후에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둘 다 몰라. 피해자, 가해자 둘 다 아는 게 하나도 없어. 만약에 내가 술을 먹고서 운전을 하다가 다른 차를 쳤을 때 그 즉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가를 미리 대비를 하는 사람은 없죠. 그냥 술을 안 마시겠지. 그리고 혹은 내가 만약에 음주를 한 차량에 사고를 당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합의금을 많이 뜯어낼 수 있을까를 미리 예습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모르는 상태라고, 아무것도. 그렇기 때문에 제일 최선일 거라고 예상되는 대응을 하지 못해요. 그냥 감정만 상하기도 하지. 그러니까 적절한 대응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우연히 이 영상을 보시게 됐다면은 나중에 혹여라도 그런 일이 생길 때를 대비해서 대충이라도 좀 봐두시긴 했으면 좋겠어요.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면은 그 가해자는 세 가지 방면의 징계를 받게 돼요. 행정처분, 민사, 형사, 이렇게 세 가지 방면에서 앞으로 고생을 할 거예요. 행정처분부터, 행정처분 얘기를 하자면은, 그러니까 사고를 당한 다음에 피해자가 보험사 부르고 아니면 보험사를 부르라고 하고, 혹은 술 냄새가 나면은 내가 경찰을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은 보험사 직원이 온 다음에 술 냄새를 맡아가지고서 보험사 직원이 경찰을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뭐 들고 오잖아. 그거 들고 와가지고서 후 부세요 이러잖아. 더 더 더 더 이거 그렇게 해서 불면은, 그러면 그 경찰이 수치를 보고서 즉시 알려줘요. 면허 정지를 당할 것인지 면허 취소를 당할 것인지 그 자리에서 알려줘요. 수치가 정해져 있거든. 이, 이제 행정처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일단 가해자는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은 면허 정지, 그리고 영 점 영팔 퍼센트를 초과하면은 그때부터 면허 취소. 예를 들어서 저는 운전을 거의 안 하거든요. 가끔 하거든. 거의 십 년 동안 할 일이 별로 없었어. 심지어는 그 십 년마다 한 번씩 하는 거, 그 운전면허 그 뭐였지 그게? 전에 나 경찰서 갔던 게 뭐였지?
신체검사? 마-, 맞아? 운전면허 신체검사를 안 해가지고 벌금도 낸 적이 있어요. 면허가 필요가 없으니까. 저 같은 사람이라면 면허가 정지되던 취소되던 별 문제가 안 되죠. 근데 면허가 날아가면은 큰일인 사람들이 있어요. 버스, 택시, 화물 배송, 뭐 택배 기사님들 면허가 날아가면은 그걸로 끝이지. 그 외에도 나름 고소득 직종이지만 운전면허가 있을 때를 전제로 그때만 가능한 거, 차를 운전하지 못하면은 유지할 수 없는 그런 직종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면허가 취소를 당한 다음에 이 년 정도 결격을 당하면은 사고 나면 무조건 이 년은 기본이거든. 그러면 그동안의 경력을 포기하고 인생을 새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면허 취소는 굉장히 타격이 클 텐데, 근데 정지는 괜찮아. 면허 정지가 되면은 그 정도는 뭐 버틸만해, 이럴 수도 있겠는데, 교통사고를 냈으면은 인피 물피가 생겼으면은 그냥 면허 취소예요. 왜 일로 가? 그래서 면허 정지가 되면은 그걸로 면허 정지가 되는 게 아니라 면허 정지이지만 인피가 없었다는 전제로, 그런 전제로 면허 정지를 준다라고 적혀서 와요. 만약에 사람이 다쳤으면은 면허 취소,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제 톡 부딪혀가지고서 어우 목이 좀 뻐근한데 이러면은 그게 전치 이 주예요. 혹은 백밀러 이렇게 쓱 지나가가지고서 손가락이 까졌어. 그럼 그게 십사 등급 상해야. 그러니까 안 아플 수가 없어요. 쉬었으면은. 물론 피해자가 아프지 않다고 하면 안 아픈 거지. 하지만 피해자가 아프다고 하면은 아픈 거예요. 사람이 다친 거야. 즉 알코올 수치와 상관없이 그냥 부딪히는 순간, 그래서 사람이 조금이라도 다치는 순간, 그 순간 면허 취소예요. 이건 변호사, 검사, 경찰, 뭐 판사 누구도 뭐라고 못해. 이거를 구제해 줄 수 있는 사람은 피해자밖에 없죠. 그 얘기를 또 설명하면은 또 새길로 셀 테니까. 지금까지 음주운전에 대한 영상을 찍었다 지웠다 반복했다고 했잖아요. 그동안 해온 걸 보면은 늘 그렇게 했어. 뭐 새길로 한번 나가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어. 그러니까 일단은 접어두고, 면허 정지냐 취소냐 이거를 구제할 수 있는 거는 피해자밖에 없다 라는 것만 대충 찍고 넘어가요. 그리고 교통사고 뭐 툭 이러면은 무조건 이 년 날라가지. 결격 기간이 이 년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일 년 이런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행정처분, 그 면허 취소냐 정지냐 이거, 이거는 사고 나는 순간 무조건 면허 취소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앞으로 이 년 동안은 면허를 따지도 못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민사. 교통사고니까 당연히 피해자는 다쳤을 테고 차는 고장났을 테니까 차 수리하고 사람 치료비는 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다치면은 뭐 사람 다친 것도 치료도 해줘야 되고 뭐 합의금도 줘야 되고 뭐 그런 게 따라오겠죠. 보험사가 해주는 거예요. 보험사가. 피해자분들은 면책금이라는 걸 잘 모르겠지만 면책금이라는 게 있어요. 음주운전자는 운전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험사가 그 운전자에 대해서 뭔가 책임을 지고 싶어 하지 않아요. 잘못한 거는 술 먹고 운전을 한 그 사람이지. 그래서 음주운전자에게 돈을 일정 부분을 받아요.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서 피해자의 치료도 해주고 합의금도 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는 일반적인 교통사고라면은 그동안 내왔던 고객님의 보험료를 가지고서 그걸로 피해자의 보상을 해주는 거지만 음주는 아니에요. 음주는. 음주로 인한 사고는 그 음주운전을 한 사람이 다 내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음주운전을 한 사람이 자기부담금 혹은 면책금이라는 걸 내면은 그걸 가지고서 보험사에서 맡아가지고 있다가 혹은 안 냈으면은 일단 치료나 합의금을 내주고 그 다음에 음주운전을 한 사람한테 뜯어내요. 그러니까 음주사고를 당했다고 칠지라도 치료를 받고 합의금을 받고 이거는 아무 문제가 안 되고 보험사도 아무 손해가 없고, 그게 얼마냐? 사람 다친 거는 천만 원, 그리고 차 고치는 거는 오백만 원. 이게 기본이. 그러니까 얼마나 수리비가 나갈지 얼마나 치료비와 합의금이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천오백만 원은 넣어놓고 시작. 가해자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치료를 받을 때 많이 안 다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조금 다쳐가지고서 치료 한두 번 받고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고 뭐 물리치료 한번 받고 진통제 일주일치 받고 뭐 그리고 끝! 이런 분들은 정말 감사하게도 치료비가 얼마 안 나와요. 뭐 오만 원 나올라나. 그리고 별로 치료를 안 받았기 때문에 합의금 산정 방식상 치료비가 그것밖에 안 나오면은 보통 일반적인 합의금 뭐 삼십, 사십 뭐 이것도 안 돼. 사실은 정말 별로 안 다친 것 같다 싶으면은 합의금이 뭐 십오만 팔천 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천만 원을 냈지만 실제로 보험사가 피해자한테 보상해 준 거는 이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구백팔십만 원은 넘겨줘요. 다시 돌려줘. 그런데 왜 면책금이 천만 원씩이나 잡히느냐? 그러니까 왜 천만 원씩이나 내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느냐? 가끔은 그렇게 별로 다치지도 않고 합의금도 원하지 않고 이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내가 피해자이니까, 내가 상대의 가해를 통해서 억울하게 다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치료비 합의금이 천백만 원 정도가 나왔대요. 평균이. 그래서 보험사는 가해자로부터 천만 원을 받은 걸 가지고서 쓰는데 가끔 이렇게 치료도 잘 안 받고 합의금도 원하지 않는 분들이 있으니까 나머지 다 돌려주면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니까. 치료는 충분히 받고 싶어하고 합의금은 많이 받고 싶어하고 당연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지금 돈을 받은 거지만 이 돈을 가지고서 뭐 보험사가 뭘 먹는 것도 아니고 괜히 귀찮게 보상에 대한 대행만 해주는 거지 나한테 득되는 것도 아니고 남겨줘 봐야 어차피 다 돌아갈 거고 이러니까 굳이 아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후하게 줘. 치료비도 그냥 달라는 대로 다 줄 테고, 당연히 그거는 심사평가원에서 결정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합의금, 합의금은 협상을 하잖아요. 보험사에서 뭐 으름장도 놓고 거짓말도 하고 협박도 하고 그러면서 합의금을 줄이잖아. 보통은 그렇게 해가지고 합의금을 줄여가지고서 돈이 남아있으면은 그건 우리 회사의 자산이 되니까, 그리고 나의 성과이니까. 하지만 지금은 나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나의 성과도 아니고 우리 회사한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남는 돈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다 돌려줘야 되고, 그럼 그거를 아껴 쓰겠냐 이거지. 뭐 합의금을 그렇게 막 윽박지르고 어쩌고 하면서 막 그렇게 거의 불법적인 요소까지 동원해가면서 그렇게까지 합의금을 아낄 필요가 없죠. 그때만큼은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평상시에는 거짓말을 많이 해. 야, 그래도 그걸 장담할 수가 있냐. 아무래도 그래도 술 마시기 전까지는 내 고객이었었는데 내 고객의 돈을 조금 아껴주려고 하는 게 일반적일 테고, 그리고 합의금에 대한 전반적인 인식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막, 막 쓰진 않을걸? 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뭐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옛날을 생각해보면 돼요. 옛날에 면책금이 지금은 천만 원으로 늘었지만 그 전에는 삼백만 원이었었고, 그 전에는 이백인가 백인가 그럴 때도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보상금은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똑같아요. 합의금은 거의 비슷하다고. 근데 면책금은 어마어마하게 바뀐 거거든. 그래서 삼백만 원일 때, 그러니까 면책금이 삼백만 원일 때를 그때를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은 그때 민사합의금이 보통 음주운전자는 일반적인 교통사고에 비해서 두 배 정도는, 그 정도는 줬어요. 그때도 그랬어. 그러니까 어차피 거스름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면책금의 거스름돈은 아무런 보험사의 자산이 아니니까. 그리고 뭐 우리 고객님이 어쩌고 이럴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은, 조금만 생각해보면은 그 사람은 지금 음주운전을 해가지고서 사고를 냈잖아요. 그러면 취소가 되니까 보험을 유지할 리가 없지. 그리고 이 년 동안 결격이니까 면허를 못 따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년간 나의 고객이 될 이유가 없어. 그리고 음주 경력이 있는 고객님을 또 모시고 싶진 않을 거 아니에요, 보통은. 그래서 보험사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천만 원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를 대행하는 보험사 담당자가 있을 테고, 그 사람이 일반적으로 자기 회사 돈을 쓸 때에는 아끼기 위해서 악착같이 피해자한테 뭐 회유도 하고 협박도 하고 거짓말도 하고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도 하고 별짓을 다 할 테지만, 하지만 <laughs> 이거 내 돈이 아니야. 면책금이야. 이 면책금을 가지고서 어차피 쓰고 남으면은 다 돌려줄 거고 하나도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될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아껴주겠냐고. 아니, 이미 옛날에도 펑펑 써왔어. 천만 원이 아니라 삼백만 원일 때도 그냥 합의금은 펑펑 쓰고 남기는 거 없었고 그냥 대충대충 했다고. 그래서 음주운전자는 사고를 내는 순간에 천오백만 원을 집어넣었어. 그 다음에 거스름돈을 받아야 돼. 근데 사람 다친 거는 보험사가 아껴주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요즘 차는 비싸요. 전에 제가 주차를 한 게 있는데 앞에 차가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내가지고서 슬슬 밀려가지고 툭 쳤어. 뭐 크게 부서진 건 아닌데 좀 우그러들었으니까 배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본사에다가 전화해가지고서 이거 가져가라 해가지고서 뭐 렌트카 갖다 주고 고치고 그 다음에 갖다 주고 이러잖아요. 견적서 보니까 그게 이백사십인가 그래. 톡! 이게. 물론 제가 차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라면은 이거 뭐 견적이 얼마쯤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뭐 얼마 현찰로 주셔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걸 가지고서 아는 카센터 가가지고서 좀 해달라 이렇게 하면 뭐 더 싸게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잘 모르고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나, 그렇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톡만 해도 그 정도가 나오는데 그게 세컨 차란 말이에요. 만약에 원래 차를 받았으면은 되게 비쌀 거예요, 그거는 수리비가. 그래서 천오백을 넣었지만 돌려받는 돈이 별로 안 될 수도 있다. 그래서 행정하고 민사를 했죠. 행정은 면허 취소, 민사는 일단 천오백. 아, 이거 면책금 이거 어떻게 못해요. 여기에 대해서 권한이 있는 건 역시 피해자. 피해자가 치료를 조금 덜 받아주거나, 피해자가 렌트카를 이용 안 해준다든지, 피해자가 치료를 잘 받은 다음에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민사합의금을 받았으면은 그러면 굉장히 많이 나올 테고, 치료를 조금 받아준다든지 합의금을 조금만 원한다든지 그러면은 거스름돈을 많이 받을 수 있을 테고, 결국에는 피해자한테 달려있네. 이제 요거 요거 했으니까 형사 남았죠. 형사. 행정하고 민사는 피해자의 역할이 클 수 있는데 형사는 형사잖아. 형사. 경찰 가고 뭐 검사 가고 뭐 이런 거, 이거는 피해자가 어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피해자가 떼를 쓸 수는 있어요. 여기다가 뭐 엄벌을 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피해자인데 가해자의 강력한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것도 써줄 수 있죠. 그건 도움이 될 수 있을 테지. 그래서 피해자의 도움이 절실할 수 있지만 또 꼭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에요. 지금 사람이 다친 걸로 전제로 하고 있죠. 사람이 다친 거. 사람이 다쳤으면은 형사는 첫 번째는 초범, 일진. 일진인데 알코올 수치가 낮아. 두 번째도 처음 사고인데 근데 알코올 수치가 높아. 세 번째로 이제 이진 이상, 이진, 삼진, 사진 이런 경우. 일단 분류를 해볼게요. 초범인데 알코올 수치가 낮은 경우 이게 벌금형이 나와요. 그러면 벌금형이 나오는데 벌금형이 맥시멈 이천, 최대 이천. 이게 원래 법에는 최대라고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천부터, 법에는 천부터 이런 얘기 없거든요. 그냥 맥시멈만 적혀 있는 거지 최하선이 안 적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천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가 잘 없어요. 그냥 벌금이 천만 원, 부터 이천만 원 사이. 아, 지금 편집하다가 보니까 오해의 여지가 있어가지고, 일단 형사는 잘 몰라요. 잘 알 수가 없어. 보통 똑같은 수치에 똑같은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벌금이 두 배씩 차이 나기도 하고, 법원이 어디쯤이냐, 검사가 누구냐, 이거에 따라서 검사가 세게 때리기도 하고 판사가 올려치기도 하고 뭐 알 수가 없어. 판사님이 약하게 때리면은 검사가 상고하기도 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이 사람을 다치게 했으면 초범이라고 할지라도 벌금은 천만 원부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들이 흔히 있는데, 이게, 이게 기준이 되게 애매한 부분이 많아요. 사람이 다치긴 다쳤는데 조금 다친 건지 크게 다친 건지, 전치 이 주 삼 주라도 치료를 오랫동안 받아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살짝 삐끔만 한 사람도 있고, 영 점 영팔 미만의 수치이긴 하지만 누구는 영 점 영사일 수도 있고 누구는 영 점 영칠구일 수도 있고, 심지어 비슷한 상황일 때 누구는 형사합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벌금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누구는 형사합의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벌금이 뭐 삼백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초범이라고 할지라도 그건 피해자가 조금 많이 다친 거예요. 만약에 천만 원이 안 됐다 그러면은 선처를 받은 거지. 뭔가 이유가 있어가지고 양형자료를 잘 준비했다든지, 그러니까 뭐 피해자하고 합의도 했고 반성문도 잔뜩 써왔고 어마어마한 양의 양형자료를 준비해가지고서 읍소하고 있었던 거, 그게 유효했다면은 줄일 수도 있는데, 생각해보면은 기본으로 천만 원이 나오는데 이게 한 팔백 나왔단 말이에요. 기본으로 천만 원은 다 나오는 건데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인 건데, 근데 기본으로 천만 원 나올 것들을 팔백으로 줄이기 위해서 사용된 돈은 그게 천만 원이 넘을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면은 만약에 벌금으로 천이백 정도가 나올 사람인데 형사합의를 해가지고서 이게 천만 원 이하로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형사합의금을 원하는 게 오백, 그리고 벌금 예상되는 건 형사합의를 했을 때 예상되는 벌금은 구백. 그럼 그거 하겠어? 그래서 만약에 초범인데 알코올 수치가 낮다면은 형사합의 합의금이 적어요. 안 할 수도 있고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번은 약식 벌금형이 아니라 공판으로 가요. 공판. 공판으로 간다는 얘기는 징역형, 뭐 금고형 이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혹은 뭐 잘하면은 금고형, 뭐 집행유예, 벌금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재판 준비를 잘하면은 그게 벌금형이 나오기도 해요. 심지어는 벌금이 칠백, 팔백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아니, 일반적으로 수치가 낮을 때에는 뭐 기본이 천만 원이라며.
근데 왜 어째서 알코올 수치가 높은데 팔백밖에 안 나와? 아, 그럴 수 있지. 피해자랑 형사합의도 했을 테고 시간과 돈이 낭비가 되는 수많은 양형자료를 전부 다 준비를 한 거죠, 거기는. 그러면 그렇게 내려갈 수도 있지. 당연히 변호사도 썼겠죠. 만약에 재범이다, 이게 내가 처음이 아니야, 그러면은 거기에 형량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할 수 있지만 일단은 벌금형이 아닐 수도 있어요. 혹은 벌금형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재판은 검사님하고 판사님이 어떻게 하느냐인데 어디까지나 구속이 될 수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니까. 근데 아무래도 재범이나 뭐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경우에는 구속 확률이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겠잖아요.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지. 전에 오진인데 벌금형으로 끝나는 분도 봤어요. 지금 합의금 얘기를 하기로 했지만 합의금 얘기는 실제로 안 하고 있죠. 그냥 지금은 교통사고를 낸 다음에 음주운전자가 어떤 재앙을 겪게 될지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행정적으로는 운전면허가 날아가고, 민사로는 천오백을 박은 다음에 시작하는 거고, 형사적으로는 벌금형 최하 천 혹은 징역 집행유예. 이건 정말 살 떨리는 상황이죠. 근데 아까 잠깐 접어두자고 한 게 있잖아요. 그 행정처분에서 어쩌면은 벌금형이나 이런 것보다